우리가 지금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내일 당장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도 알지 못하는데 그곳에서 가라 그러신대요. 이 자갈밭이기 때문에 너무 가기가 싫대요. 그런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데요. 뒤돌아봐라 그러신대요. 그리고 뒤를 딱 돌아봤더니 전부 다 꽃밭이더래요.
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내가 걸어갈 때 주님을 찬송합니다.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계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그러면 내가 나가는 만큼 꽃밭이 넓어집니다. 내가 나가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이 더 커집니다. 하나님이 함께하옵소서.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열매 맺는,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, 비록 자갈밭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꽃밭으로 변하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